안녕하세요. 그레이스키친의 그레이스입니다. 오늘은 양식조리기능사의 치즈 오믈렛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하고 기술을 요하는 메뉴 중에 하나예요. 저랑 같이 차분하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치즈를 손질을 해줄 건데요. 치즈는 껍질을 살짝 벗겨주신 다음에 완전히 다 벗기지 마시고 껍질을 이렇게 붙여주시고 이 상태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 칼집을 넣어줍니다. 껍질을 미리 벗겨놓게 되면 나중에 치즈가 금방 말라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벗겨주시고요. 치즈를, 아, 계란을 세 개 까주시고 여기다가 소금, 소금은 삼분의 일 작은술 정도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휘핑기를 이용해가지고 풀어주세요. 휘핑기를 이용해가지고 계란을 풀어주셔야지 좀 더 빠르게 체에 걸러질 수가 있어요. 이렇게 다른 볼에다가 채 받치시고 계란을 한 번에 이렇게 한 번에 내려갈 수 있도록 해줍니다. 혹시나 남아있는 계란이 있다면 숟가락이나 젓가락 가지고 바닥을 긁어주세요. 이렇게 최대한 잘 내려갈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생크림을 한 큰술 넣어줍니다. 한 큰술 섞어서 준비해 주시고, 우리 아까 잘라놓은 치즈는 반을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잘 섞어주시고요. 치즈가 혹시 너무나 덩어리지는 게 없도록 조금 풀어주세요. 치즈가 들어가 있는 것을 알 수 있도록 해달라, 해달라고 했기 때문에 겉으로 봤을 때 치즈 덩어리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보여야 돼요. 자, 이렇게 계란물을 준비해줍니다.
자, 오믈렛 만들기 전에 기억해야 될 게 세 가지가 있어요. 한 가지는 불 조절, 두 번째는 타이밍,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모서리 잡기. 이 세 가지인데 불 조절은 중불에서 약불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타이밍은 그 스크램블 해가지고 모양을 잡을 때 그 타이밍이고, 모서리 잡기는 럭비공 모양으로 만들기 위한 모서리 잡기입니다. 자, 그러면 오믈렛 만들어 볼게요. 일단 불은 중불. 중불에서 버터를 녹여줄 거예요. 버터는 소량, 그 다음에 식용유는 한 작은술 정도 넣어줍니다. 버터가 굉장히 잘 타기 때문에 버터를 많이 넣으면 그 표면이 갈색으로 쉽게 변할 수 있어요. 그래서 소량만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팬을 전체적으로 코팅을 해줍니다. 버터가 다 녹았으면 계란물, 밑에 치즈가 깔려있기 때문에 한번 저어가지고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스크램블을 해주실 건데, 스크램블 하실 때는 계속 중불 유지해 주시고요. 이 가장자리에 익은 계란부터 안으로 넣어주시면서 쪼개주세요. 이때는 젓가락 사이를 벌려가지고 최대한 이 계란이 작게 조각이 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때 빠르게 작업을 해주셔야지, 안 그러면 계란이 크게 덩어리가 져요. 그리고 불을 약불에서 하시게 되면 안에 들어간 치즈가 다 녹아버리기 때문에 불은 계속 중불로 유지해 주시고 익은 달걀부터 빨리 휘저어서 조각을 내주세요. 빠르게 저어주시면서 이렇게 젓다 보면 젓가락이 지나가는 길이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쪼개주시다가 이렇게 젓가락이 지나간다. 이렇게 젓가락 지나가는 길이 보인다. 그러면 바닥을 탕탕 쳐주시고 계란을 펼쳐줍니다. 동그랗게 이렇게 펼쳐주세요. 탕탕. 이때부터는 불을 꺼줄 거예요. 혹시나 가장자리에 붙은 지저분한 거 있으면 이렇게 안으로 다 넣어주시고요. 혹시나 바닥이 조금 덜 익은 부분이 있는 것 같다. 그러면 불을 진짜 약하게 켜셔가지고 조금만 더 익혀주세요. 근데 너무 많이 익히시면 모양 잡는데 힘드니까 안 익은 부분만 살짝 더 익혀줍니다. 자, 저는 불을 끄고 작업을 할게요. 저렇게 넓게 펼쳐진 상태가 됐으면 치즈 반장 남은 거 안에다가 넣어주세요. 프라이팬이 뜨겁기 때문에 이 작업을 천천히 하시면 계란이 익어서 모양 잡기가 힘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신속하게 치즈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는 불을 켜줄 거예요. 불은 약불이에요. 스크램블 할 때만 중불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는 약불로, 불도 최대한 약불로 해줍니다. 그 다음에 손잡이 있는 곳부터 말아서 들어갈 거예요. 근데 우리 세 번째 중요한 거는 모서리 잡기였죠. 그래서 모서리를 잡아주면서 내려갈 거예요. 조심스럽게 젓가락에 의해서 계란이 찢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조심 하면서 내려가 주세요. 젓가락에 계란이 과도하게 묻었으면 키친타올로 한 번씩 닦아주시면서 가장자리 잡아주시고요. 이렇게 바닥 조금 더 익혀주시고 살살살 밀어주세요. 이때 팬은 확실하게 세워주신 다음에 밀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모서리만 잘 잡으면 럭비공 모양이 나와요. 모서리부터 잡아주시고요. 안에 계란물 자체에 치즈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겉으로 치즈가 들어간 표시가 날 수밖에 없어요.
쭉, 쭉 밀면서. 이때 미실 때는 너무 젓가락으로 팍팍 밀지 마시고 이 상태에서 살살살 밀어주시고 위에 튀어나온 거는 젓가락 눕혀서 오므려주세요. 모서리 잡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가장자리 밀고 밀고 위에 나온 거는 젓가락으로 굴려주시고 모서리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 쭉 내려가 주신 다음에 슉 돌려서 바닥을 좀 더 익혀주세요. 계속 약불에서 작업을 할게요. 겉으로 계란물이 흐르면 안 되기 때문에 밑에 부분 꼭 더 익혀주셔야 되고요. 모양을 럭비공으로 더 이쁘게 만들기 위해서는 이렇게 젓가락으로 밑으로 올려주면서 조금씩 굴려가시면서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바닥 부분도 다 익혀주셨으면 이제 불 끄시고 뿅! 이렇게 오믈렛 완성해주시면 됩니다. 짠!